자리에 편안하게 앉아서 등을 바로 세웁니다. 등받이 의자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편안하게 앉았다면 가능한 한 눈을 뜨고 이완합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 존재하고 있음을 경험해 봅니다. 앉은 자리와 바닥에서 휴식하고 있는 신체의 압력을 느껴봅니다. 점점 더 주변의 공간을 자각할 수 있게 되고 음식 냄새, 살갗을 스치고 지나가는 바람처럼 주변 환경, 소리, 다른 감각적 자극을 얼마나 자연스럽게 자각하게 되는지 지켜봅니다. 이 훈련은 아주 단순합니다. 단지 스스로 존재하도록 허락하고 당신이 앉아서 아무것도 하지 않을 때 일어나는 것이 무엇이든 경험하십시오. 앉아서 아무것도 하지 않겠다고 결심하십시오. 지금 이 순간에 마음이 쉴 수 있도록 하고 당신이 존재하고 있는 그곳을 알아차림하십시오. 당신이 지금 이 순간의 감각에 무엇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알아차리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겠다고 결심했더라도 놀랍게도 바로 무언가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. 당신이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자각했을 때 그저 주의를 여기로 가져와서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지켜보십시오. 또 다시 당신이 인식하기도 전에 여러 가지 생각, 걱정, 백일몽 혹은 반추에 빠져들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생각에 빠져 있음을 인식할 때 친절하고 부드럽게 주의를 지금 여기로 가져오시기만 하면 됩니다.